그동안 잘드셨습니다 저를 응원하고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타깝게도 이 나라에는 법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 영장이 발부되고 또 영장 심사권이 없는 법원이 체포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을 발부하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수사기관이 거짓 공문서를 발부해서 국민들을 기만하는 이런 불법의 불법에 불법이 자행되고 무효인 형장에 의해서 절차를 방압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정말 대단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러한 형사사건을 겪게 될때 이런 일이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들이 경호 보안구역을 소방장비를 동원해서 침입해 들어온 곳을 보고 불미스러운 위험사태를 막기 위해서 일단 불법수사이긴 하지만 공수처 출석에 끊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공수처의 수사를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체계를 추어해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여기에 불법적이고 우효인 이런 절차에 응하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불미스러운 유혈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일 뿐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그동안 특히 우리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 인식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치료같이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힘내시기.